이번 주는 박지현에게 그야말로 숨 돌릴 틈이 없을 만큼 바쁜 스케줄이 이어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마침내 불후의 명곡 무대에 오르는 것을 확정지었다고 합니다. 무려 30분에 달하는 공연 분량을 소화하기 위해 준비한 의상마저 파격 그 자체라 하니 이미 방송 전부터 관심이 뜨거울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초화와 꽃 장식으로 가득 채워진 무대는 마치 한편의 로맨틱 드라마 세트장을 연상시키며 조명과 함께 어우러져 몽환적이면서도 황홀한 분위기를 자아낸다고 하는데요. MC 신동엽과 여러 음악 전문가들은 박지현의 무대를 유심히 지켜본 뒤 그가 이제는 사실상 트로트 음악의 전설 반열에 올랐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이는 단순한 찬사가 아니라 박지현이 이번 공연에서 보여준 독특한 감각과 예술적 창의성이 관객들을 전율하게 만들었기 때문이라고 하죠. 불후의 명곡이라는 명성 높은 무대에 걸맞게 그는 기존 트로트 무대에서 보기 힘든 드라마틱한 구성과 화려한 퍼포먼스를 선보였고, 이로 인해 많은 이들이 박지현의 공연은 특별하고 오래 기억될 음악적 체험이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그는 무대에 오르자마자 감성적인 목소리로 노래를 시작해 관객들의 시선을 단숨에 붙잡았고, 이어지는 파워풀한 보컬과 끼 넘치는 연기력으로 무대 전체를 휘어잡았다고 하는군요. 이렇듯 노래 중간중간 표현되는 감정의 농도나 화려한 동선은 자연스레 무대에 온전히 빠져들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가수 본연의 실력도 실력이지만 특히나 이번 무대에서 화제가 된 것은 그의 의상이었습니다. 파격적이라 할 만큼 독특한 스타일을 보여주었는데 형형색색의 꽃과 장식이 결합되어 박지현만의 개성을 극대화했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이 의상 덕분에 촛불과 꽃으로 구성된 낭만적인 무대가 더욱 돋보였고 반짝이는 빛들이 춤추듯 박지현을 감싸며 관객들에게 시각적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어두운 조명이 순간순간 바뀌면서 밝고 강렬한 빛이 스포트라이트처럼 쏟아질 때 그의 무대는 그야말로 한편의 공연 예술 작품 같았다고 하죠. 그리고 그러한 시청각적 아름다움이 곡의 가사와 멜로디에 더욱 생동감을 불어넣어 객석에 있는 이들에게 전례 없을 감성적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진행을 맡았던 신동엽은 공연이 끝난 뒤 이 무대는 모든 순간이 한 폭의 그림 같았다. 박지현이 어떻게 이렇게 섬세한 표현과 파격적인 시도를 한 번에 해낼 수 있는지 놀라울 따름이라며 아낌없는 찬사를 보냈다고 합니다. 음악 전문가들 역시 박지현은 이미 무대 위에서 독자적인 세계를 펼치는 아티스트다. 노력과 열정으로 트로트의 영역을 확장해온 것은 물론 자신만의 독보적인 컬러를 구축해왔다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들은 이어 이제는 박지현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전설 반열에 오를 만한 독창성과 영향력을 가진 인물임을 인정해야 할 때가 왔다라고 덧붙였죠. 사실 박지현은 한두 번의 성공이 아닌 꾸준한 헌신과 노력 끝에 지금의 자리까지 올라선 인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가 무대 뒤에서 흘린 땀과 매 순간 스스로를 발전시키려는 열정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겠죠. 그래서일까요? 이번 불후의 명곡 무대에서 보여준 독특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스타일, 감성을 자극하는 노래, 그리고 무대 장악력까지 어느 것 하나 허투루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게다가 이번 공연에서 그는 노래뿐만 아니라 직접 악기를 다루는 모습까지 선보였다고 하는데 그 연주가 워낙 진정성이 묻어나고 감동적이어서 현장 관객들 사이에서는 박지현의 음악 세계가 어디까지 뻗어나갈지 가늠이 안 된다라는 반응이 줄을 이었다고 하죠. 이러한 성공에 힘입어 박지현은 트로트계 내에서 입지를 더욱 굳건히 다졌습니다. 세대를 아우르는 무대 매너와 풍부한 감성이 결합되어 시청층이 점점 더 넓어지고 있는 추세라고도 합니다. 굳이 트로트를 즐기지 않던 사람들도 박지현의 무대를 접하고 난 뒤에는 이런 음악도 있구나라며 놀라움과 흥미를 함께 느낀다고 해요. 그래서인지 그는 최근 들어 전 세대를 아우르는 아티스트로 급부상하며 다양한 예능과 무대에서 섭외 1순위로 거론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 불후의 명곡 무대가 끝난 뒤에는 음악 전문가들과 관객 모두가 극찬과 환호를 보냈는데 공연 중간중간 터져나왔던 호응뿐 아니라 공연이 모두 끝난 후 뒤늦게 흘러나오는 반응도 대부분 환상적이었다. 마치 뮤지컬 한 편을 본 것 같다라는 식으로 찬사를 이어갔다고 합니다. 어떤 전문가는 가사와 멜로디가 하나가 되어 관객들의 마음 깊숙한 곳을 건드리는 힘이 박지현에게 있다. 그는 자신이 전달하고자 하는 감정을 관객들에게 고스란히 전하는 탁월한 능력을 지녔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마치 박지현과 하나 된 듯한 감정적 유대감을 느낄 수 있다고 평했습니다. 무대에 오르기 전까지 철저하게 준비하고 연습한 흔적들이 모든 디테일에서 드러났다는 점 또한 박지현을 한층 프로페셔널하게 만드는 요인이었다고 합니다. 의상 선정, 조명 배치, 장식 공간의 구성 등 사소해 보일 수도 있는 모든 요소가 하나의 스토리처럼 엮여서 공연 전체의 조화를 이뤘기 때문에 관객들은 잠시도 시선을 떼지 못하고 박지현의 세계에 빠져들었다고 합니다. 더욱이 무대 위에서 포착되는 감정의 흐름이나 미세한 표정 변화에 맞춰 조명과 배경이 섬세하게 전환되었는데 이는 곡 자체의 무드와 일체감을 이뤄 한층 감동적인 순간들을 연출해냈다고 하죠. 이를 지켜본 사람들은 역시 성공적인 공연 뒤에는 수많은 디테일한 준비 작업이 숨어 있다고 감탄을 금치 못했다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이번 공연을 기점으로 박지현의 이름은 더욱 널리 알려지고 그의 음악적 영향력도 한층 더 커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트로트계 내에서만 거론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장르의 음악가들과 협업 문의가 들어오거나 다양한 예술 분야에서 러브콜이 쏟아지고 있다는 후문도 있죠. 그것은 바로 박지현이 누구나 공감하고 즐길 수 있는 무대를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또한 사람들은 박지현의 행보를 지켜보며 노력과 열정이 결합되면 얼마나 큰 성공을 거둘 수 있는지를 다시금 깨닫게 되었다고들 합니다. 이처럼 전문가와 팬들의 찬사가 끊이지 않는 가운데 박지현은 점차 신세대 아이콘 중 한 명으로 자리매김해가고 있습니다. 이젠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트로트에 관심을 두게 만드는 인물이 되었으며 그의 음악이 가지고 있는 흡인력은 계속해서 확장 중이라고 하죠. 기존에는 중장년층의 전유물로 여겨졌던 트로트를 지금처럼 세련된 무대 구성과 현대적 감성으로 재해석해내면서 젊은 세대를 포함한 폭넓은 팬층을 확보하게 된 셈입니다. 실제로 공연이 끝난 직후부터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서 박지현의 이름이 빠르게 퍼져나갔는데 각종 영상 클립에는 감탄 섞인 댓글과 찬사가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무대를 이제야 보다니 아쉽다라든지 박지현에게서 내내 눈을 뗄 수 없었다라는 식의 반응이 대다수를 차지한다고 하죠. 덕분에 향후 방송 관계자나 이벤트 기획자들의 섭외 경쟁도 한층 더 치열해질 것으로 예측됩니다. 박지현 본인 역시 가수로서의 발전 가능성을 무궁무진하게 열어두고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그는 여전히 음악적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으며 한 장르에 안주하지 않고 다양한 스타일을 시도하고 싶다는 포부를 자주 밝혀왔습니다. 언젠가 트로트와 다른 장르가 조화를 이룬 새로운 앨범을 선보일 수도 있고 자신이 직접 작곡, 작사까지 참여하는 프로젝트를 구상하고 있다는 얘기도 들려옵니다. 이런 모습은 박지현이 단순히 전설이라는 칭호에 만족하거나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계속 앞으로 나아가겠다는 의지를 내보이고 있음을 방증합니다. 그래서 팬들은 이제부터 시작이다. 박지현이 지금까지도 대단했지만 앞으로 어떤 색다른 면모를 보여줄지 더욱 궁금하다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더욱이 그는 자신을 꾸준히 지지해주는 팬들을 향해 늘 감사한 마음을 표하며 공연이 끝날 때마다 뒤풀이 형식의 팬미팅을 갖는 일도 종종 있다고 합니다. 그 자리에서 박지현은 무대에 대한 에피소드나 비하인드 스토리를 전해주고 관객들의 반응과 소감을 직접 듣는 시간을 마련한다고 하니 이런 소통 방식도 그가 신세대 아이콘으로 자리 잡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음악계에서는 박지현이 보여준 이번 불후의 명곡 무대를 두고 트로트가 어떻게 변화하고 발전할 수 있는지를 보여준 대표적 사례라고 평가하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특히 파격적인 의상 선택에서부터 무대를 가득 채운 초화와 꽃 장식, 촛불과 조명, 그리고 감동적인 연주 실력까지 전통과 현대적 감각이 조화를 이뤄낸 흔치 않은 무대였다는 거죠. 그야말로 시각과 청각, 그리고 감정까지 세 박자를 고루 갖춘 예술적 경지에 도달했다는 분석입니다. 이는 트로트의 가능성을 다시금 발견하게 만드는 동시에 이 장르의 다양한 변화의 바람을 일으키는 계기가 될 거라는 기대감도 높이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일부 전문가들은 박지현이 보여준 무대가 오래 남을 명장면이 될 것이다. 그는 이미 자신만의 독창적인 무대 구성을 완성해냈으며 관객들에게 하나의 브랜드로 자리매김했다. 앞으로 그가 어떤 새로운 테마로 돌아오든 대중들은 반드시 열광하게 될 것이라고 확신에 찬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물론 성공의 뒤에는 끊임없는 연구와 노력이 뒤따를 테지만 박지현은 그 과정조차 즐길 줄 아는 모습을 보여왔다는 점에서 더욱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불후의 명곡뿐 아니라 다양한 방송 무대나 콘서트 혹은 페스티벌과 같은 자리에서 그가 선보일 다채로운 기획과 실험들이 기다려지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한편 그의 영향력은 국내에만 국한되지 않을 가능성도 높습니다. 최근 K트로트가 해외에서도 점차 호응을 얻고 있는데 박지현 같은 무대 장인의 등장은 그 흐름을 더욱 가속화시킬 수 있을 거라는 전망입니다. 이미 다수의 해외 팬들이 온라인을 통해 그의 공연 영상을 접하고 있다 보니 향후 해외 콘서트나 컬래버레이션 기획도 전혀 꿈같은 이야기가 아니라는 분석이 제기되고 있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이번 불후의 명곡 무대에서의 박지현은 그저 화려한 퍼포먼스를 선보인 차원을 넘어 트로트의 새 지평을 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가사 한 줄, 음 하나하나에 묻어나는 진정성과 열정, 무대를 빛나게 하는 예술적 감각, 그리고 이를 뒷받침하는 치밀한 준비 과정까지 모두가 한데 어우러져 완벽에 가까운 공연을 탄생시켰다는 후문입니다. 이러한 성공은 자연스럽게 박지현이라는 이름을 더욱 빛나게 만들었고 음악계 전반에 영향을 미치며 팬층을 폭넓게 확보했습니다. 그의 도전 정신과 창의적인 사고방식은 많은 젊은 아티스트들에게도 귀감이 되리라 예상됩니다. 박지현은 이제 트로트 전설 중 한 명이라는 소리를 들을 만큼 확고해진 입지를 바탕으로 더욱 더 다양한 모습으로 대중들을 찾아갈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매번 획기적인 시도를 통해 장르의 한계를 두려워하지 않고 새로운 영역을 개척해나가는 그의 앞날이 어떻게 전개될지, 그리고 또 어떤 무대를 통해 우리의 눈과 귀를 사로잡을지 기다려지는 이유이기도 하죠. 현재로서는 그가 다음에 어떤 공연이나 음원을 발표할지 정확한 계획은 알려지지 않았으나 불후의 명곡에서 보여준 무대가 워낙 강렬했기에 무슨 행보를 보이든 큰 관심과 기대가 쏠릴 것은 자명해 보입니다. 많은 음악 팬들은 이제 박지현은 신세대 아이콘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전 세대를 아우르는 국민적 가수가 될 가능성이 농후하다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러한 추세라면 그는 가창력과 퍼포먼스 능력, 그리고 무대 기획력까지 모두 갖춘 완전체 아티스트로 인정받으며 롱런할 수 있으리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는데요. 결국 그의 앞으로의 활동이 어디까지 진화하고 발전할지, 그리고 그 속에서 우리에게 얼마나 큰 감동과 놀라움을 선사하게 될지 지켜보는 일만 남았습니다. 이번 공연이 남긴 여운이 채 사라지기도 전에 다음 움직임이 벌써부터 궁금해질 정도이니 이는 박지현의 예술적 영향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다시금 실감하게 만듭니다. 트로트가 가진 전통적 매력에 새로움을 불어넣고 대중에게는 다가가기 쉬우면서도 감동적인 공연을 선사하는 모습이야말로 박지현이 전설로 등극했다고 불리는 가장 큰 이유일 테죠. 앞으로도 그의 길을 따라가는 많은 후배들이 생겨날 것이고 그 인기가 어디까지 뻗어갈지는 오직 시간이 말해줄 뿐이지만 지금 확실한 것은 그의 이름이 이미 국내외의 주목을 받으며 더욱 빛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불후의 명곡이 배출해온 셀 수 없이 많은 명장면 중에서도 박지현이 남긴 이 특별한 무대는 오랫동안 음악 팬들의 기억 속에 자리할 것이며 언젠가 또 다른 역대급 무대의 탄생을 기대하게 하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